안녕하세요, 롤체한 유튜버 hakong 입니다. 오늘은 13시즌 PBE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진짜 개사기 증강이니까 알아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13시즌. 제가 저번 시즌은 탑레 600점 정도밖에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고 이번 시즌은 더 공부하고 열심히 해서 챌린저까지 꼭 가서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꼭 구독 부탁드려요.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
자, 오픈 첫날 두 번째 판이라 조금 얼탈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오, 반군 아칼리 페어? 요거 조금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카시오페아 3코짜리 정리하면서 짚고 가볼게요. 증강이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챙겨놓겠습니다. 자, 오, 새로운 증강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조금 돌려볼게요. 천천히. 반군 문장. 칼리 2성에다가 반군까지 바로 붙어주는 건데 이러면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먹도록 할게요.
진작 도망쳤어야지.
야, 달다 달아. 엎치고 요렇게 반군의 정복자까지 받아주면서 조금 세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 반군 덱은 징크스, 조이 이렇게 캐리 덱인데 아이템이 지금 방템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요거는 어떻게 좀 풀어갈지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패치 버전부터 저 창고에서 아이템을 조합하는 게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자석 제거기도 라운드마다 중첩으로 계속 줍니다. 아이템을 정말 더 효율적으로 빨리빨리 사용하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자, 반군 기물들 집어주고. 와, 반군 멋있다. 옆에 저 징크스가 나타나면서 파란 불꽃을 쏴주네요. 오, 잘 만들긴 했다 이번 시즌 진짜. 제가 이번 시즌을 몇 판을 이제 해봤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13시즌도 저 hakong이랑 같이 좀 재밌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겨주고. 아, 이거 방템만 너무 많은데. 반군은 징크스 AD, 조이 AP carry deck이라 아이템이 너무 지금 안 이쁘긴 합니다. 이거 크림 라운드에서 조금 풀렸으면 좋겠어요. 우선 이겨줍니다.
시간이
자, 우선은 5반군 받아주고 이겨주고.
정복자의 감시자의 선도자. 이번에 렐이 진짜 꿀시너지입니다. 럼블 같은 느낌이에요 좀. 이거 아이템이 너무 늘고 있어서 이번 전투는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연승을 좀 하고 싶은데. 자, 우선 징크스가 불꽃 뿌려주고, 저거 독칼에 구인수 들어간 저거 드레이븐이 아주 그냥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암베사를 좀 반군 문장 주면서 사용하고 싶긴 하거든요. 정복자까지 받아지니까. 자, 증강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새로운 거 많이 나왔다. 양보다질. 아이템 하나가, 오, 찬란한? 이거는 제가 지금 아이템이 좀 꼬였거든요? 요거 먹으면서 아이템 좀 풀어볼게요. 와, 전부 다 찬란한 아이템으로 바뀐다고? 그러면 엎치고 좀 범용성이 높은 아이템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피바라기에 징크스가 있으니까 저녁값 주는 무조건 좋을 것 같고, 막템은 넣고, 잠깐만, 라위? 아, 이거 반각을 두 개나 만들면 어떡해, <laughs> 진짜. 아, 이게 시즌 초반이라 아이템 보랴, 스킬 보랴, 시너지 보랴 헷갈립니다. 아, 좀 아쉽다. 이거는 좀 킵해둘걸. 그리고 양보다질이 시너지 저거 넣은 것도 아이템으로 취급을 하네요. 저거는 빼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이템 넣어주도록 할게요. 찬란한 아이템 4개예요. 야, 이거 진짜 히트다. 자, 우선 체급은 미쳤어요 지금. 반군이 전체 유닛이 세지는 시너지라서 거기에 찬란한 아이템까지 하나씩 다 들어갔다? 이거 체급은 지금 미친 겁니다. 이겨주고.
아직 시간이 친구 같은 건 방해.
야, 이거 진짜 증강 이거 히트인데요? 이거 그냥 전체 능력치가 다 오르는 시너지엔 전부 다 어울릴 것 같습니다. 주시자, 감시자, 탱 시너지에도 좋고, 이거 정복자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아이템 꼬였을 때 잡기 너무 좋은 주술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겨주고.
아직 시간이 있어.
자, 일라오이까지 나왔더라. 우선은 돈도 많겠다. 이거 엎치고 7반군자까지만 각을 좀 볼게요. 조이 하나 나와주면 되긴 하거든요. <laughs> 야, 뭐야, 이거 징크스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7반군은 우선은 받아주고, 자, 우선은 엠베사한테 피바라기 넣어주고, 징크스가 스킬을 세 번째 스킬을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찬쇼진으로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붕, 이렇게요. 좋아요. 자, 와, 뜻밖의 2인조 특성. 지금 특성 시너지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징크스와 세비카를 주고 둘 다 강해진다? 무조건이지. 자, 요거는 특패 내리면서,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어우, 헷갈려 헷갈려. 저는 앞라인 세비카한테 수맥 넣어주고 라인은 임시적으로 뒷라인에 넣어두도록 할게요. 그냥. 자, 우선 4코가 탱을 더 잘할 것 같으니까 태블망 또 옮겨주고, 이번에 마지막 증강에 5코를 주는 증강이 좀 많아졌어요. 이번에 이상현상이라는 게 생겨서 뒤에 나올 건데 그때 한번 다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징크스 세 번째 스킬, 와, 죽인다. 와, 지금 체급이 미쳤어요. 지금 7반군에다가 찬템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시간이 있어.
이번에도 모물렁 비슷한 게 좀 있긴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전투는 이겨주고, 지금 누가 하나 메인 캐리는 없는데 전부 다 지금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체급이 미쳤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다음 라운드가 이상현상이라고 이번에 새로 생긴 건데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많습니다. 챔프 하나를 강화할 수 있는 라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라운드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겨주고, 자, 이상현상 보도록 할게요. 뛰어들기. 요거는 맛이 없고, 징크스 관련된 걸 좀 먹고 싶은데, 맛없고, 나보리, 맛없고, 미지의 세계로, 오, 공격력 50%? 와, 제가 지금 피도 많고 징크스도 한 장이 더 있거든요? 요거는 징크스 출장 좀 보냈다 올게요. 자, 미지의 세계로 보냈고, 그래도 7반군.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와, 이거 좀 지면은 reroll 좀 돌려야 되나 싶었는데 그냥 체급으로 전부 다 이겨주고 있습니다. 7반군에다가 양보다 질. 와, 우와, 뭐야 이거. 이걸 또 이겨준다고? 와. 다음 턴에 우선은 9렙 도착해서 좀 징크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크스 다녀왔고요. 자, 우선은 돌려보자.
온 세상이 매물이라.
우선은 매복자 하나 좀 찾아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징크스한테 크리가 들어가는 거라 굉장히 큽니다. 우선은 고코스트 매복자 골라주고 조금 더 돌려볼게요. 안 붙긴 하네. 야, 자석개석이글은 편하게 막 써도 됩니다. 이제 중첩으로 막 주니까. 징크스한테 다시 아이템 넣어주고, 아이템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다 쓸큰 지류밖에 안 나와서 징크스템이 딱히 안 나왔네요. 야, 이거 이렇게 돈을 써도 이기나요, 이거? 이겨줍니다. 자, 돌려볼게요. 세비키 페어 나이스. 아이템은 크라운 가드로 하나 풀어주고, 징크스, 오, 좋아요. 징크스 붙었고,
있겠지?
4코를 조금 하나 더 붙여주고 싶긴 한데, 아, 일라오이랑 다 안 나오네요. 일라오이 나이스. 이러면 확실히 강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유언이라도?
이번에 주술이 없어지면서 확실히 좀 돈에 여유가 있어요. 이거 10렙 가는 판이 좀 종종 나옵니다. 징크스 뻥. 와. <laughs> 와, 살벌하다. 근데 전투구도가 조금, 야, 저쪽이 화공 남작이라고 이번에 연패 그 시너지인데, 저것도 셉니다. 굉장히 아이템들이 좋은 게 많아서 저것도 한번 제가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졌으니까 10렙은 지금 못 가고 우선 조금 돌려볼게요. 조이까지는 나왔다. 조이한테는 참블루로 넣고 싶었는데 아이템이 영 쉽지가 않네요. 아, 세비키까지 좀 붙여주고 싶은데.
슬슬 동안 치유를 주지.
자, 징크스 세 번째 스킬. 와, 아, 이거 쇼진 하나 들어간 거 맞습니까, 진짜? 지금 아무래도 PBE다 보니까 밸런스가 좀 맞진 않을 거예요. 아우, 재밌다. 이겨주고. 와, 반군 상징이다. 저거 먹으면 10반군인데? 오케이, 아무도 안 먹어요. 10반군 드가자이. 이제 이즈 하나 찾으면서 10렙 각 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지금 반군 상징을 넣으면은 찬템이 풀어지니까 우선은 조금 이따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좀 있어봐.
매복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이따가 엠베사 빼면서 10레벨에 10반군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살벌하다 징크스 진짜. 이번엔 징크스 시즌입니다. 징크스 시즌.
아, 이쪽에 아까도 제가 졌는데 이번에도 전투가 쉽진 않아 보여요. 징크스 한 번 더 스킬 써주나요?
각오해!
뱀. 아오, 딜이 좀 딸리긴 하네. 자, 우선 집니다. 지는 거 사수합니다. 지금 10반군 들어갑니다.
부셔버려. 마음에 들.
뱀. 와, 진짜 세다. 자, 저 행운 먹은 데만 아니면 이겨보면 다 제가 다 이기거든요. 아, 근데 제가 10반군이라서는 이길 수는 있으니까 다음 턴에 한번 엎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베사 정리해주고, 암베사였군요. 암베사 정리해주고, 업 달려서 이즈 넣고, 반군 상승까지 깔끔하게 넣어주면서 10반군 완성했습니다. 넌 딱딱대 이놈아. 와, 10반군이라니. 에? 잠깐. 에헤이, 선생님. 하여튼 그래도 재밌게 <laughs> 10반군까지 만들면서 플레이했습니다. 13시즌도 hakong과 함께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